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몇 달 전에 흑룡강성에 있는 하얼빈시에서 오성 호텔이 변기 청소한 솔로 컵을 닦고 변기물에 수건을 적셔서 바닥 청소한 것이 방송에 나왔습니다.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한 티비사에서 우리나라 상태는 어떤가를 조사했습니다. 오성 호텔 세 군데를 조사했는데 너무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변기 닦은 수세미로 세제를 묻혀서 변기를 닦고, 그리고 빨지도 않고 그것으로 컵을 닦고 쟁반을 닦고 물기는 객실 손님이 던져놓은 수건으로 훔쳐놓고 끝났습니다. 어, 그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혹시 중국 얘기한 건 아닌가? 근데 우리나라였습니다. 호텔 관계자에게 이 방송사에서 중국 호텔 사건을 보았느냐? 예, 보았습니다. 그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니지요. 그럼 여기는 괜찮습니까? 우리는 층마다 소독을 합니다라고 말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우리나라의 수준을 보여준 영상이라 생각을 했고, 어디까지 떨어져야 우리의 실상을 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겉으로는 대리석이 있고 화려한 장식이 있지만 실상은 변기의 수세미로 컵과 쟁반을 닦아놓는 거짓과 위선이 오늘 우리의 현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은 화려한 경력과 믿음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온갖 것으로 오염되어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를 무엇이라 하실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가지고 있는 외적인 신분이나 믿음만큼 내면의 믿음도 성숙하고 경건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 명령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도망했던 요나, 풍랑을 만나서 죽게 되었다가 선원들에 의해서 바다로 던져졌을 때 하나님이 물고기로 그를 살리신 사건을 다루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로 십사 절에 보면 요나의 불순종, 그리고 도망가다가 바다의 선원에 의해서 던져지는 과정이 설명되어 있고, 또 우리가 읽은 본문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하나님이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그를 살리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요나서 일 장을 보면 아주 대조가 되는 두 장면이 있습니다. 지독하게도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도망치는 요나, 그리고 옹졸함과 미숙함을 끝까지 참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대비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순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순절을 앞둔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실존이 무엇이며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이고 우리가 가져야 될 사순절의 영성이 무엇인가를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제일 먼저 오늘 일 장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가를 설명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제가 읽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요나에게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근데 요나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대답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고 다시스로 도망해서 욥바로 내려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종이었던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도망하는 인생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아주 의미 있는 단어가 나오는데 욥바로 내려갔더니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내려갔더니라는 단어는 와이예레드라는 단어를 썼는데 원형이 야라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높은 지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간다, go down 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이 단어가 요나서에는 네 번 등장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 두 번 나오는데 그들이 욥바로 내려갔다는 말이 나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그랬는데 이 올랐더라는 단어가 바로 야다라는, 야라는, 야라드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올랐지만 실상은 내려갔다는 뜻입니다. 오 절에 보면 배 밑층으로 내려갔다는 말이 나오고 이 장 육 절에 보면 바다에 빠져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다음에 요나가 말하기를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그랬는데 다 같은 야라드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추락한다는 뜻이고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졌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인간의 실존이 있는 거예요. 그냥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의 종이었던 요나, 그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치 않고 거역하다가 점점 추락하고 내려가는 인생을 살았다. 이것이 오늘 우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지으셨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빚으셨어요. 이 형상이란 말은, 하나님의 형상이란 말은 젤렘이라고 하는 히브리 말인데 이 말은 존귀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게 만들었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명령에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범죄함으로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보냈고 그들을 쫓아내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인생 다 존귀함을 주셨지만 범죄함으로 추락해서 점점 더 깊이 나락으로 떨어졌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지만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치 아니할 때 우리 영성이 추락하고 추락하고 또 추락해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이유가 얼마나 많으냐 한 질문입니다. 이스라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왕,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 으뜸됐습니다. 준수한 사람이었습니다. 왕으로 지명되자 너무나 부끄러워서 행구 뒤에 숨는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면 보병이 이십만 모이고 유다군이 일만 모여서 힘을 가지게 되니까 이 사울왕은 갈멜에 자기 기념비를 세워놓고 그리고 하나님 명령을 거절하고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줍니다. 그리고 살찐 짐승을 자기 뒷마당에 빼돌렸습니다. 그리고 충신이었던 자기 사위였던 다윗을 죽이려고 삼천 명 군사를 풀어서 그를 몇 년 동안 고생시키고 죽이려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그를 첫 번째 왕의 존귀함을 세웠더니 그가 점점 더 추락하다가 결국은 망하는 자리에까지 놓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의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그들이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나 사십 년 동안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추락에 추락을 거듭하다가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보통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입었던 하나님의 종이었어요. 그렇지만 그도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하고 자기와 뜻이 일치하지 않는다고 해서 도망갔다가 추락에 추락을 계속했다가 바다에 던져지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과 방불한 것입니다. 한국교회사를 읽어보면 천구백삼십팔 년도 제이십칠 차 장로교 총회가 나옵니다. 근데 우리 총회에 가장 수치스러운 결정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신사참배를 가결한 것이었어요. 이 모였던 목사님과 장로님들 숫자보다 더 많은 숫자의 경찰들이 모였었습니다. 그런데 그 위협과 그들의 권위에 눌려서 신사참배를 가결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신사참배는 국민 의례지 우상숭배가 아닙니다 라고 목사님들이 그렇게 선언해 버렸어요. 그때 그것을 반대했던 산정현교회 주기철 목사님은 감옥에 끌려갔습니다. 반대했던 선교사들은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에 천구백삼십구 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에 노회는 주기철 목사님을 파면시켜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 사택을 강제로 쫓아냈습니다. 나, 나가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노회에서 그 사택 비었으니까 평양신학교 사, 교수 사택으로 쓰겠다. 그래서 노회는 평양신학교에다가 그 사택을 주는데 그때 들어와 살았던 사람이 고려희라고 하는 목사님이었는데 이분이 신학교 교수였지만 주기철 목사님과 동기동창생이었어요. 얼마나 초라한 일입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욕을 하고 침을 뱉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살던 고려의 목사의 가족은 알 수 없는 괴질에 걸려서 고생을 하다가 여긴 더 이상 못 살겠다 야밤에 도주해버리고 그 사택은 폐쇄해버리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총회도 노회도 신학교도 동기생도 눈 멀고 추락하다가 부끄러운 역사를 기록에 남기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고 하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거룩한 백성이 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지만 여전히 욕심과 죄로 이끌렸을 때 우리는 형상을 깨어지게 되고 그리고 밑바닥까지 추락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까미라고 하는 사람이 구십 페이지짜리 삼막극 오해라고 하는 작품을 썼어요. 그 작품의 내용을 보면 한 어머니가 남매를 키웠습니다. 너무 가난한 까닭에 이 아들 얀은 가난을 견디지 못해서 어릴 시절에 가출을 해버리고 맙니다. 어머니는 자기 딸 마르타를 데리고 아들이 돌아오길 기다리면서 강변에다가 여관을 운영했습니다. 이들의 소원이 뭐냐면 돈을 많이 모아서 아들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거였어요. 돈을 조금씩 조금씩 모으는데 이 여관에 투숙비 낸 거 가지고 돈을 많이 모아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큰 죄를 짓기 시작합니다. 숙박객을 수면제를 먹이고 그리고 그 사람을 죽여서 시신을 강에 버립니다. 그리고 흔적을 제거한 다음에 그 짐을 뒤져서 돈은 자기들이 갈취하는 거예요. 처음엔 떨렸지만 점점 대담해집니다. 근데 어느 날 집을 나갔던 얀이 자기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왔어요. 어머니, 제가 아들입니다 말하지 않고 아내를 숨겨뒀다가 나중에 깜짝 놀랄 양으로 그 집에 숙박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와 여동생은 자기 아들인지 모르고 수면제를 먹이고 강물 속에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짐을 뒤지는데 신분증에서 자기 아들이라는 게 밝혀져요. 어머니는 충격에 강물에 뛰어들어서 자살을 하고 그 딸도 자살했다. 그런 내용의 소설입니다. 인간이 탐욕에 젖었을 때 추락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보면 삼 절에 보면 요나가 욥바에 내려갔을 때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이 만났다고 하는 그 접속사에 보면 발견하다 만났다는 뜻인데 이 말은 뭐냐면 순조롭게 길이 열렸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추락하는 인생을 살아도 그 막혀서 절망한다면 돌아설 수 있지만 때로는 순조롭게 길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을 거역해도 그리고 믿음으로 살지 않아도 길이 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사 절에 여호와께서 바다 가운데 큰 바람을 내리시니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깨진지라 그랬습니다.
배가 깨졌다는 말은 산산조각이 났다, 그런 뜻입니다. 추락하는 인생의 마지막은 지금 당장은 형통할지 모르지만 마지막은 우리 인생이 쪼개지고 깨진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순절을 맞이하는 우리들은 오늘 우리의 실존이 뭔가를 알아야 됩니다. 찾아야 됩니다. 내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치 않아서 지금 내려가는 삶을 사는지, 아니면 그 믿음을 유지하는지, 아니면 믿음을 상승시키는지를 확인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믿음이 추락하는 내리막길이라면 깨어지기 전에, 산산조각 나기 전에 회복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에서 보면 십칠 절에서 추락하는 그리고 바다에 던져졌던 요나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하나님은 선원에 의해서 바다로 던져진 그 요나를 구하기 위해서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비했다는 말이 참 중요한 단어예요. 와예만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은 지정했다, 명하, 명령했다 이런 뜻인데 이것도 역시 요나서에 네 번 등장을 합니다. 오늘 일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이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 그랬고요. 사 장 육 절에 보면 뜨거운 태양이 장렬할 때 하나님이 요나를 위해서 박넝쿨을 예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장 칠 절에 보면 그 박넝쿨을 갉아먹는 벌레를 하나님이 예비하셨고, 사 장 팔 절에서는 뜨거운 동풍을 불어서 그 박넝쿨이 말라버리도록 하나님이 예비하셨다, 준비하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 똑같은 와예만이란 단어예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요나를 살리시고 그를 깨우쳐서 하나님 종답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그것들을 예비하시고 그것들에게 명령하셨다, 그런 말씀이에요. 큰 물고기라고 그랬는데 따하고 까또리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은 그냥 빅피시라 그런 뜻이에요. 그냥 큰 고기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그걸 고래라고 표현하는데 지중해는 고래가 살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연구해 보니까 상어가 지중해에 사는데 상어 중에서 백상아리가 제일 큰데 크기가 십일 미터 정도 되니까 또 한 번, 한 번에 사람을 삼킬 수도 있고 목구멍이 크니까 백상아리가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확인된 건 없어요. 아무튼 하나님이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큰 물고기를 예비하신 게 왜 그랬습니까? 불순종하는 요나, 추락하고 점점 더 떨어지는 요나, 바다에 던져지는 요나, 그 요나를 죽게 하지 않고 그를 살리시고 그를 다듬어서 하나님이 세우시기 위해서 물고기를 준비했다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준비한 것은 뭘 뜻하는 것이냐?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큰 물고기였을까요? 이 큰 물고기를 두고 두 가지 의미를 부여합니다. 첫째는 큰 물고기는 방주를 말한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바다에서, 바다에서 사람이 떨어지면 건지려면 배가 필요합니다. 근데 방주, 방주 갖고 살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풍랑이 계속 일어나니까 방주는 위험하니까 아예 물, 물속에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물고기를 예비해서 이 요나를 삼키게 해서, 그래서 삼 일 밤낮으로 이 풍랑이 잦아질 때까지 요나를 품어주었고 안전하게 지켜줬다는 뜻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물고기는 구원이요 방주요, 그리고 하나님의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구원하시고 도우시고 그리고 지켜주신다는 뜻을 의미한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아주 적절한 표현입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I'm 호프맨이라고 하는 캄보디아 임만호 선교사의 다큐멘터리 영화를 봤어요. 이천이 년 임만호 선교사는 캄보디아 선교사로 아내와 요한이 대한이와 함께 이주를 합니다. 근데 캄보디아 제 최대 빈민촌이었던 언덕마을에 가서 정착을 하기 시작해요. 사역을 합니다. 이 언덕마을은 지금 난지도 같은 그런 지역의 빈민굴이에요. 쓰레기와 오물이 뒤덮인 그런 마을입니다. 그 빈민촌의 사람들을 보니까 자기 이름도 모르고 이름 쓸 줄도 몰라요. 그러니까 희망학교를 세우고 이름이라도 쓰게 하자. 그래서 무료 학교를 개설했습니다. 한 일 년 동안 가르치려고 했는데 호응이 많으니까 열심히 가르치다가 버듯한 학교를 세웠습니다. 근데 임만호 선교사님이 파킨슨병에 걸려서 점점 뇌가 굳어가고 몸은 떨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쪽 다리를 질질 끌립니다. 그렇지만 병원은 제대로 가지 못합니다. 육 개월에 한 번씩 오라는데 가지 못하고 한국에 일 년에 한 번이나 이 년에 한 번씩 와서 약을 타고 그 끝이었어요. 그리고 아이들의 웃음소리에 나는 갈 수가 없다고 말을 합니다. 이천십이 년 오월 삼십일 날 큰아들 요한이가 열일곱 살 나이로 교통사고로 죽습니다. 교통사고를 냈던 차가 그 다음에 갔다가 다시 후진으로 해서 그 아이를 죽이고 도망가버리고 말았어요. 그 아이를 교정에 묻었습니다. 근데 그 요한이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을 방에다 붙여놨는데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 죽으면이란 글 밑에 두 절 빨간 줄로 둘 그어놨어요. 이 아이는 항상 한 알의 밀알을 생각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죽고 난 다음에 부모님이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겠어요. 그때 우리 교인들도 많이 우는 걸 봤어요. 근데 그때 그 요한이가 죽고 장례를 치르면서 사람들이 위로하고 후원해서 그 돈으로 고등학교를 세우고 요한홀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저는 그 장면에서 감동받고 저도 눈물을 흘렸어요. 복음을 세우는 것이 무엇인가를 느끼게 해줬습니다. 근데 그때 깨달은 게 뭐냐면, 하나님은 이 요나가 바다에 빠지듯이 지금 임만호 선교사가 위기를 만났지만 그것을 가장 적절하게 사용하셔서 요한호를 만들고 하나의 밀알로 그 가정을 존귀하게 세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바다의 물고기를 예비하듯이 우리 인생 위기의 순간마다 거기 가장 적절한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일으켜 세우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나서의 물고기의 의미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의미는 비슷한 말씀이지만 이 물고기는 그리스도의 구원을 의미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사 절에 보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것이 없다고 말씀했어요. 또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 보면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결국 요나의 이 사흘 동안의 일은, 물고기 뱃속의 일은 무덤 권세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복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큰 물고기는 방주요 구원이고, 그리고 예수의 무덤이고 십자가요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복음과 십자가를 심볼로 표현한 것이 요나서의 큰 물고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물에 빠진 요나를 살렸어요. 냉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을 거역해서 추락하고 추락하는 요나, 하나님이 살릴 가치가 있는 인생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오늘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만큼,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만큼 충분한 믿음과 경건과 영성을 가지고 있느냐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해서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해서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했어요. 우리는 의인도 선인도 아닙니다. 악인일 뿐이에요. 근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물고기를 통해서 요나를 살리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죄인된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 그런 의미에서 요나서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죄인인 우리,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이것이 사순절의 십자가 영성을 바라보는 우리의 경건의 영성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사순절의 영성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짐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곧 그친지라.
선원들이 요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러자 바다가 뛰노는 것이 그쳐버렸어요. 무슨 의미인가요? 문제의 원인은 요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인생의 신앙의 문제, 가정의 문제, 영성의 문제, 그리고 질병의 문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의 원인은 요나, 바로 내 문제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어떤 집에 심방을 갔더니 부모, 어머니가 아이와 싸우는 걸 봤어요. 왜 그러냐? 이 아이가 소파에서 텔레비전을 볼 때 자세가 나쁘다는 겁니다. 삐딱하게 거의 눕는 것도 아니고 그것도 바로 앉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엄마가 보다 못해서 야, 똑바로 앉아라 잔소리를 하니까 잔소리한다고 듣기 싫다고 또 삐져가지고 어머니랑 갈등이 있었다는 거예요. 가끔씩 그런 경우를 많이 보죠. 저희 집에도 그렇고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그러면 잔소리가 나쁜 것입니까? 평생 잘못된 습관이 나쁜 것입니까? 잔소리는 듣기 싫어요. 그렇지만 잔소리가 나쁜 게 아니라 잘못된 습관이 나쁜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생각이 잘못될 수 있어요. 누가 말하면 듣기 싫어요. 설교 시간에도 나와 걸리는 게 있으면 듣기 싫어요. 내 생각이 맞지 않고 자기가 불편하면 남을 적으로 돌리고 반발하고 자기의 잘못을 외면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바다에 풍랑이 일고 배가 뒤집힌 것은, 그래서 뒤 죽게 된 것은 선원의 문제도 아니고 기후의 문제도 아니고 날씨의 문제도 아니고 바로 요나의 문제였습니다. 요나가 던져지면 바다가 잔잔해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순절의 영성인 겁니다. 이제 수요일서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부활절 전 사십칠 일 전이에요. 왜냐하면 주일이 일곱 번 포함되기 때문에 주일은 제외하고 사십칠 일 전이 수요일이기 때문에 매해 부활절 사십칠 일 전에 성회 수요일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사순절 기간 동안에 여러분 무엇을 묵상하고 무엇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 희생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참 크다. 거기서 끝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요나가 자기를 바다에 던져서 물이 잔잔했던 것처럼 내 허물과 잘못된 것들을, 나의 약한 것들을 십자가 앞에 던져서 그리고 내 자신을 깨어서 죽일 때, 그때 사순절의 영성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아생이면 교회사여 아사면 교회생이라. 아사면 교회생이라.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사는 것이고 가정이 사는 것입니다. 내가 살고 내가 살면 교회도 죽이고 가정도 죽이고 다른 사람 다 죽이게 되는 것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칭의를 받은 사람이에요.
장로교 신앙고백 육 장에 보면 구원란에 제육 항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완전히 의롭거나 성화되지 못한다. 그러나 하나님 자녀에 합당한 생활을 해야 된다. 이러한 성화의 생활은 죽을 때까지 계속되어야 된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도 지상에 사는 동안 계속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총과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 믿고 끝난 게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 완전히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요나도 하나님의 종이었지만 거역하고 추락하고 추락했습니다. 그것처럼, 그러다가 바다에 던져졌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살지만 이제는 십자가 앞에 우리 자신을 던져놔야, 그래야 내 자신의 영성이 살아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문제의 원인이 나한테 있다고 생각을 하고 늘 자기를 살피고 성화의 영성을 가질 때 우리는 온전한 신앙을 회복하지만, 예수 믿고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가장 중심이고 내가 가장 옳다고 생각할 때, 그리고 자기를 변화시키지 않을 때 교만하게 되고 완고하게 되고 어느 경우는 완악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도 겸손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완악하고 못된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 안에서 자신을 살피거나 아니면 성화의 믿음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천구백오십팔 년 모택동이 대약진 운동을 펼치면서 네 가지 해악을 추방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첫째가 파리, 모기, 쥐, 그거 이해가 돼요. 근데 참새가 곡식을 쪼아 먹는 걸 보고 참새도 해라 그래갖고 참새까지 포함을 시켰어요. 전 인민들이 참새가 공적이라고 생각하고 전 인민이 달려들어서 참새를 잡았습니다. 참새가 멸종위기까지 됐어요. 그 인민이 보통 많습니까? 그 사람들이 다 참새를 잡아 제끼니까 참새가 이제 다 죽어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해 보니까 벌레가 늘어나가지고 곡식이 확 줄어버렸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시베리아에 가서 참새를 잡아다가 중국 땅에서 풀어줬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번에 시진핑 주석이 중국의 스모그 때문에 너무나 이미지가 좋지 않으니까 스모그를 줄이라. 그래서 밑에 사람이 석탄 난로를 다 없애버렸어요. 석탄 대신에 엘엔지 난로를 쓰는데 엘엔지 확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수억 명이 추위에 떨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베이징의 스카이라인을 정비하라. 건물 옥상에 있던 만 사천 개의 간판을 다 일시에 철거해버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디에 무슨 건물인지 몰라서 큰 혼란이 있었다. 신문에 보도가 됐습니다. 자기가 먼저 변해야 되고 고정관념을 버려 그 다음에 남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가 중심이 되고 남을 바뀌라고 하니까 세상이 시끄러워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삶도 문화도 정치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나예요, 나. 이 요나가 바다에 던져질 때 잔잔한 것처럼 우리 요나된 우리가 자기 허물과 약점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을 때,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우리 영성이 회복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나같이 도망하고 추락하는 우리 인생을 구원방주로 살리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더라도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우리 인생들을 예수 십자가로 구원하시고 살리셨습니다. 날마다 순간마다 예수 십자가 앞에서 자신의 약점과 허물을 내려놓고 우리 믿음을 회복하는 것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순절의 영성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나는 오래전의 요나가 아니라 요나 발언 우리의 이야기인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지만 여전히 거역하고 불순종해서 추락하는 우리 인생, 그렇지만 주님은 방주를 통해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살리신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도 날마다 우리 자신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그리고 영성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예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묵상하면서 날마다 내 자신을 내려놓고 성화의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